엄마가 돌아가신 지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날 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병원 복도의 차가운 형광등 아래서 저, 민호, 유나, 우리 셋은 여섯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버지는 다섯 시간 늦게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술 냄새를 풍기며 도착한 아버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엄마에게 한 마지막 말이 될 줄 몰랐습니다. 아버지는 엄마가 건강관리를 제대로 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중환자실 문이 열렸고 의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떠났습니다. 육십오 년의 삶. 아버지 때문에 하루도 맘 편한 날이 없었던 사십 년을 힘들게 살다 가셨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엄마의 집을 정리했습니다. 우리는 유품을 정리하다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엄마의 일기장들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장을 펼쳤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일의 일기에는 남편의 차에서 여자 귀걸이를 발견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는 자신의 것이 아니었지만 남편에게 물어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물어봐서 무엇 하겠냐고 민호가 다른 일기를 집어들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일 엄마는 이혼을 말했다고 적었습니다. 남편은 펄쩍 뛰며 체면이 있다고, 아이들이 뭐라고 하겠냐고 반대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고 썼습니다. 유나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이일에 일기였습니다. 아이들이 다 출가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수진이는 결혼했고 민호는 의사가 됐고 유나는 로펌에 취직했다고, 이제 자신의 차례라고, 내일 남편에게 다시 이혼 이야기를 꺼내야겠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의 일기, 검진 결과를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췌장암 삼 기, 이혼 이야기는 꺼내지 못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울었습니다. 엄마가 자유를 찾으려던 바로 그날 암 선고를 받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후로 십 년을 더 살면서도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으로 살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아버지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다 모여 있네. 잘 됐다며 우리 얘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너희들에게 부탁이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부탁을 하자 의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에게 무엇이냐고 묻자 내가 집을 좀 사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런데 너희들이 이억만 보태줘 라고 하셨습니다. 갑자기 이억이라는 큰 돈을 달라고 하시니 궁금해서 왜 그러냐고 묻자 머뭇거리며 꺼내시는 말이 새로 만난 사람이 있어서 남은 인생을 같이 보내려 한다고 답했습니다. 우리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 장례를 치른 지 일주일도 안 되었는데 자식들에게 이억을 달라고 하시는 게 말이 됩니까?
마음을 가라앉히고 아버지께 전부터 알던 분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눈을 피하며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부터 어머니 몰래 알고 지낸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우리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한 듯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아버지에게 집을 마련해드리겠지만 대신 여기에 사인을 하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이냐고 묻는 아버지에게 저는 친족관계 단절 각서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는 아버지와 인연을 끊는다는 내용이었죠. 엄마 살아생전에 아빠에게 사랑도 못 받고 고생하시는 엄마를 위해 우리들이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엄마는 돌아가셨지만요. 아버지는 서류를 보고 충격을 받고 화를 냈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소리쳤지만 민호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끊었고 평생 동안 그렇게 살아왔어요. 아버지는 매우 화가 나서 너희들 나중에 후회할 줄 알라고 말했지만 저는 후회할 사람은 따로 있다고 답했습니다. 아버지는 체념한 듯 떨리는 손으로 서명하고 우리 셋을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예전에도 그랬듯이 사십 년의 결혼이 삼십팔 년의 부자관계가 한 장의 종이로 끝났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엄마가 있는 납골당에 왔습니다. 민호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 다음 달에 병원장으로 발령받았어요. 유나도 로펌 팀장으로 승진했어요. 저는 엄마의 납골함이 있는 유리를 어루만지며 말했습니다. 저도 회사 이사가 됐어요. 엄마 축하해주세요. 엄마가 잘 키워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성공했어요. 보고 싶어요, 엄마. 엄마가 혼자 키운 저희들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인연을 끊은 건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엄마가 평생 하지 못하신 일을 대신 해드린 것이었으니까요. 떠나고 싶었지만 우리 때문에 참았던 그 시간들을 우리가 대신 마침표를 찍은 것이었습니다. 어디선가 따뜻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벚꽃잎이 흩날렸습니다. 저는 작게 속삭였습니다. 엄마를 영원히 사랑하고 그곳에서 편안히 쉬시라고. 엄마는 평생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어머니로만 살았습니다. 당신 자신으로 살 시간은 없었습니다. 엄마가 못 받으신 사랑을 우리는 꼭 받을 것이고 주고받을 것입니다. 그것이 엄마에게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